안녕하세요. 오늘은 럭키부부 레시피 알리올리오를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거두 육미하고, 자, 알리오올리오 2인분 기준입니다. 자, 500ml 3번 넣었어요. 불 강불 올리고, 마늘은 기호에 따라서 저는 보통 7개에서 10개 정도 넣는데 얘는 알이 커가지고 한 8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두께는 3mm에서 한 5mm 사이 정도? 너무 두꺼우면 안 익어요. 생마늘 맛 나는데 너무 얇으면 포크에 안 찝혀요. 그러니까 먹는 재미가 없어지겠죠. 자, 새우 몇 마리죠 이거?
10마리요.
지금 씻어가지고 손질된 새우를 그냥 씻어놨어요. 10마리. 자, 그리고 페퍼론치노, 치킨 스톡, 왕소금. 2인분 기준 두 꼬집이에요. 자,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파스타면 넣겠습니다. 1인분에 500원 사이즈라는데 하여튼 저는 조금 더 많이 넣어요. 시간은 7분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소금 아까 두 꼬집 2인분 기준입니다. 이게 이제 계량컵이에요. 이게 올리브유 1인분에 85ml 들어가요. 이게 두 번 들어가는 거죠. 자, 요거는 치킨 스톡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한 숟갈이 아빠 숟갈 한 숟갈입니다. 두 번 들어가면 돼요, 치킨 스톡. 자, 이제 면이 다 삶아졌고요. 중요한 게 면수를 옮겨놔야 돼요. 1인 기준 면수 한 국자고요. 2인이니까 두 국자 할게요. 면은 물기 털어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다시 썼던 팬을 다시 올려가지고 불 올려줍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계량컵으로 두 번. 기름이 달궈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고요. 마늘을 투하합니다. 마늘이 타지 않게 흔들어줘야 됩니다. 자, 약간 노릇한 끼를 보이면은 새우를 넣어주면 됩니다. 물기가 없어야 돼요. 물기 있으면 튀어요. 자, 페퍼론치노 넣어주고요. 페퍼론치노는 처음부터 넣으면 타서 중간에 넣는 거예요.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자, 이제 색깔이 다 됐고요. 면을 바로 투하합니다. 면수, 치킨 스톡 두 숟갈. 이러면 이제 들어갈 재료는 다 끝났어요. 이 상태에서 한 중불에서 볶아주면 됩니다. 한 1분 정도만 볶아도 충분한 것 같아요. 그냥 비벼준다는 느낌으로. 자, 알리오올리오 완성입니다. 금방 끝나네.
완성.
알리올리오는 완전히 식혀야 맛이 납니다.
식혀서 맛있게 드세요. 안녕.
안녕. 진짜 맛있다. 이게 오일에 이렇게 말아가지고 적셔서 먹으면 진짜 최고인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와. <laughs> 그죠?
너무 간이 잘 됐어.